안녕하세요. 먹보다은입니다.
먹보 요정 도현이에요.
살살. 오케이?
먹보 요정 도현이에요.
다은아, 우유 먹자.
너무 많이 배웠나?
우유 먹자. 내 빨대.
어제 이거요.
아니, 물 부어야지.
누나가 부어.
이거 버리고 와, 일단 그럼.
식사 먹었어? 두 번째 식사 마시는 거는 먹었어?
김밥.
두
네.
네.
번째는 그 마시는 거가.
아, 젓가락 줘, 도현아. 물 부어야지, 그리고.
누나가.
알았어.
나 족발부터 먹을래.
그래.
이게 제일 맛있는 데 먹으려고. 날씨가 좋고 하니까 도시락 매번 원하는 도시락 있잖아. 막 여러 가지 반찬 그러면은 반찬 가져가서 먹는 게 편하잖아.
줘봐. 여기 있어.
줘.
그러니까 여기.
아니, 빨리 달라고, 그냥.
뜨거워.
괜찮아.
준이는 내일 내려오나? 이러면 내일 새해 집에 집에서 쉬지 않나?
<laughs>
영시 상태로
자.
족발 최고.
최고야. 자, 비벼. 소스 비비고. 일단 소스 비비고, 치즈를 넣자, 오케이?
가루는?
가루 넣고 일단. 그러니까 이거 버리고 와. 뚜껑도 버리고 와.
이따가.
김밥 먹어야지.
난 됐고.
영희 씨 사니까 영시 영시 영식 이런 사람 영식 김치 영식
누나 이 정도면 됐어. 더 뿌려.
됐지?
어?
됐지? 버려. 빨리 버려, 빨리. 빨리 버리고 와. 누나가 치즈 넣을게.
잠깐만.
싫어?
수영이 뭐
소스 비비라니까. 누나가 비벼줄게, 일단.
내일 내일 수영 수영 그 뭐라 영기 삼촌한테 내일 연락해. 나, 나 나도 오전. 야, 영기 삼촌은 니는 안 오네? 안 온대? 왜? 진짜? 왜 갑자기 운동 안 해? 아무리 열심히 해도 몸이 안 나와서.
젓가락. 도현이도 젓가락. 치즈 누나가 뜯어줄게, 줘봐.
응,
그게 아니고 혼자 하니까 재미가 없는 거다. 아니, 혼자 한 건 알고 있는데 내가 말하는 거는 여기 주변에 아는 사람이 없어서
누나가 뜯을게. 너 못 뜯잖아. 봐봐, 줘봐. 바보야, 그렇게 뜯으면 어떻게 뜯어, 누나가. 줘, 누나가 뜯을게, 그냥. 뜯지마, 닌. 못 뜯잖아. 알았어?
응.
누나가 뜯는다고.
내가 이거 자를 거야.
누나부터 일단.
안 되구나. 의지가 있구나. 운동을 열심히 해도 빨리
내 건 이 두 개야.
아니, 같이.
나도 바뀌지도 않고.
하나는 같이 거.
나는 평소에 그냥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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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냥
자, 이거 찢어.
응.
한 개씩 이거는.
의지하는 게 중요하지. 와, 근데 책임지구나 인간적이다.
이건 내 거.
응.
그런 것 같다. 오빠 체질이 바뀌었다. 뭐? 아, 존나 싫어. 일 킬로그램 아니다, 이가. 나 이렇게 운동 안 하고 많이 먹어도 십일 킬로그램도 안 바뀌었어. 아, 근데 오빠 요즘 뚱뚱하다. 진짜 내가 많이 못 먹고 있긴. 많이 안 움직이네. 같이 옆에 야, 나한테
맛있겠다.
뭐, 컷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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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 개 해가지고.
버리고 와. 버리고 와.
조금 더 자르자, 이거.
같이 옆에 꺼줄게. 이래서 그때 다음 때 갑자기 운동하면 되지.
예전에 그때 오빠가 워낙 다이어트를 많이 했다 보니까 날씬하고 문신, 날씬하고 좀 몸이 좋은 많이 봤다 보니까 무거운 게 싫은가 봐.
쓰레기 버리고 와.
예전에 오빠 유재석 이런 거 보니까 이해했어? 어? 지방이 들어오니까. 원래
도연아, 이것도.
눈 내리면은 눈 내리면은 준다 오빠가 해야 되는데 강호 오빠 하니까 위에서 지금 붙어 있으니까
에헤이. 야, 이거 어떡할 거야?
고장났어?
아니, 다 흘렸잖아, 이 녀석아.
엉덩이 왜 이렇게 버겁지?
이거 버리고 와.
꺼.
아, 괜찮아.
녹았네. 이건 누나 거. 누나 덮어.
아, 뜨거.
안 뜨거워. 엄살 부리지 마.
음.
엄살 부리고 앉았어, 괜히.
내 거는?
우리
여기 내 거야?
아니, 그건 네 거, 이게 네 거야.
이거 하나
음. 내 비법 있어.
그러고
이걸 여기 넣고, 김도 여기 넣고, 나머지 김 버리는 거야.
아니야, 버리지 마.
여기 넣고,
아닌데?
뜨거.
요렇게 먹으면 맛있어. 내 정식 비법. 내 우유는? 그래, 있어?
음.
되게 익숙하다.
응. 응.
요 소스 찍어. 아, 내가 먹을 거야. 내 젓가락으로 내가 먹을 거야.
누나도 먹자.
나도 먹자.
응. 족발 어때?
목살 나쁘진 않은데.
맛봐자, 이거.
응. 어, 왜?
뭐해?
나 편의점.
이제 내려올 거야?
응.
파티.
내일 어디 가?
어?
어디 가? 내일 안 가요.
아니, 파티 안 들어와?
응?
대기, 그 노래, 거,
나 편의점 밥 먹고 있어. 노래방 가? 아니, 노래방 앱으로 노래 부른다고.
아무도 없다.
응.
네가 들어와야 돼.
나 나갔어.
왜?
나 공부방 간다고 나갔어. 그리고 나 지금 밥 먹고 있어.
아예? 너 방장이잖아.
나올 수도 있지. 그리고 나 잘 시간이야.
벌써?
밥 먹고 씻고 해야지.
응.
그리고 난,
여섯 시밖에 안 됐는데.
나 원래 일찍 자. 밥 좀 먹.
다하나.
응? 응.
근데 너, 그, 안 들어와? 이제?
응?
이제 다시 안 들어올 거냐고.
아니, 가끔씩 해야지.
아,
지금은 안 하고.
나갔다며, 근데.
어, 지금은 안, 편의점이야.
아니, 그니까 그 방에 나갔단 거 아니야?
응.
아, 그래, 밥 맛있게 먹고 살자.
음, 그러면
음.
맛 어때, 누나?
맛있네. 음.
편의점에도 족발 맛있네. 그치?
아, 매워. 왜?
나 먹게 왜 안 되냐?
왜? 다 먹지 마라.
다 안 먹는다.
어?
음, 빨리 달라고. <clears throat> 맛있다. 맛있지?
응.
이제 각자 거 먹기. 콜.
응.
한 번씩 맛봤으니까.
족발도 내 거다.
아니, 족발은 같이 먹고. 왜? 안 돼?
돼. 나부터 먹는다, 족발. 없어?
응.
어디 맛보자, 보여. 조금만, 조금만. 어? 진짜 조금이야.
없어.
있나 봐보려고.
없제.
없네.
맛있다.
그치? 그 선생님 덕분에 배부르겠다. 그치?
응,
내일 미역국 먹으면 된다.
응,
그치?
응,
누나 내일 금요일이야?
응,
나 방학 다 돼가네. 일월 사일이니까.
응,
다 돼가? 일월 사일 다 돼가?
응.
어, 못 먹어.
응? 못 먹어. 그지? 야, 더럽게 닦아, 바닥으로. 바닥에 흘린 거 닦아. 여기, 여기 흘린 거 닦아. 여기, 여기.
아, 몰라.
아,
뭐야?
치즈. 맛있어? 누나도.
뭐?
이거 젓가락 빼고.
치즈 없는데.
알아.
그냥 못 먹게.
나 이거 한 입만.
나도 한입 먹는다. 걸어. 이 맛이 끝내주네.
응. 초코우유 다 먹었지?
응. 아, 줘.
진짜 없네. 없잖아. 네가 다 먹었잖아. 그치?
어. 집에 가서 물 마시자.
우유.
우유?
응.
한 개 갖고 부족하다고?
응.
어머, 누나.
응?
난 누나 보고 엄마는 줘. 해버렸다.
<laughs> 엄마를 할 뻔했어?
어. 엄마랑 얼굴이 똑 닮아서. 나 좀 먹자. 비켜.
아,
아,
됐지?
응. 다 먹지 마. 어? 내 거다, 이거.
응.
아, 맛있다. 왜?
한 입에 그걸 다 먹나?
응. 왜 벌써 먹었어? 응?
응. 좀 물래? 이건 네 거 먹을 거야, 이제?
응.
나 완전 하마 같아.
하마가 아니라
그럼.
악어 같다, 악어.
아가?
응. 악어가 입이 더 커. 그치?
응. 누나도 가끔 한 입에 다 먹잖아.
맞아.
괜찮아?
응, 괜찮아.
족발은 사는 족발도 많은데 가게 가면 가게 족발집 가면.
응,
근데 여거도 맛있다. 누나는 어때?
응.
아, 매워. 누나 어떻게 생각해?
매워.
어, 맞다. 엄마 매운 거 먹지 말라 했는데 왜 먹었을까?
괜찮아. 맛있어. 배부르게 먹었으면 됐지, 먹지.
어. 우리 엄마한테 혼나는 거 아니야?
스트레스 팍 풀린다.
그치? 쌤이 내일 문화 상품권 준대. 알고 있어?
응, 응.
어?
말했잖아, 네가.
응. 나 옷이 걸렸나 봐. 여기. 그래도 살았다. 이건 면이 길쭉하네. 다른 면은 짧은데.
내면은
어. 누나 면은 짧다.
납작하고 약간 좁고, 그치?
응.
<clears throat> 버리자, 이제. 못 먹겠다.
나도?
괜찮아? 괜찮아?
응.
그냥 그만 먹어, 그만. 바이바이.